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정대웅입니다. 어릴 적엔 비교적 가볍게 지난 아토피 증상이 심해지셔서 고민이 많으시겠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잘 아시겠지만 발병 원인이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만성 난치성 피부 질환으로 유전적 요인인 아토피 피부염, 천식, 알레르기 비염의 가족력과 환경적 요인인 음식, 생활습관, 주거환경, 스트레스, 수면부족, 과로, 계절 등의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아토피 피부염 증상이 있을 때에 면역억제제를 사용하시기도 하지만 이는 일시적으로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증상 완화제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증상을 억제하는 효과로 피부에 나타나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증상을 억제하여 완화시켜주지만 사용을 중단하게 되면 증상이 다시 발생하게 되어 질문자님의 경우와 같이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게 되기에 근본적으로 보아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부족함이 있는 부분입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한의학적으로는 인체 순환의 문제, 내부 장기의 불균형, 면역의 저하로 인해 발생하는 증상으로 보아 근본적으로 저하된 면역의 회복과 몸의 불균형, 인체 순환의 문제를 해결하고 아토피 환부의 피부 조직이 건강하게 정상 피부 조직으로 재생되도록 하는 데에 중점을 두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면역억제제에 대한 의존도가 높으실 경우 사용을 바로 중단하게 된다면 억제된 증상이 다시 나타나면서 일상에 방해가 되거나 여러 불편을 겪게 될 우려가 있고 이는 스트레스로 작용하여 증상을 악화시킬 우려가 있기에 증상과 상태에 따라 복합적 병행치료를 하며 의존도를 서서히 줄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기혈 순환을 돕고 면역을 회복하며 피부 재생에 도움을 주는 한약치료와 함께 침, 약침, 사혈치료 등 다양한 치료가 환자분 한 분 한 분의 체질, 몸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 증상 등에 따라 병행치료로 진행됩니다. 이러한 방법들과 함께 아토피 피부염은 체질과 건강에 맞는 식생활과 운동 등의 생활관리가 필요한 질환이기에 증상에 따라 필요한 다양한 관리 방법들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연적으로 땀을 내어 순환을 돕도록 하는 수화요법의 몸에 맞는 방법과 증상별 운동 방법, 아토피 질환으로 인해 약해진 피부에 사용하실 수 있는 한방 제품으로 댁에서 홈케어 하실 수 있도록 하는 등의 방법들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증상이 오래될수록 피부의 면역 기능이 저하되면서 외부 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지 못하고 2차 감염 등의 우려가 크고 쉽게 만성화되는 경향이 있기에 조기에 치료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긁거나 뜯거나 하는 접촉은 삼가하여 주시고 빠른 치료를 통해 건강한 피부를 회복하시길 권해드립니다.